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어, 나름대로 엄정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포도 품금규 때문에 액수는 동일해요. 그러나 이제 여러분들이 다 봐도 우리 제가 근데 뭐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우리 교회가 그 개척된 이후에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헌신해 본 시간은 처음 했어요. 우리 청년들 자체가 이렇게 성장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했고 또 하나님께 정말 기뻤습니다. 아, 그들이 항상 성비만 받았는데 어, 예배당 철거하는 순간부터 우리 청년들이 나와서 정말 땀 흘려주었고 또 함께해 주셨고 어른들도 못하는 일을 우리 청년들이 했기 때문에 너무 수월하게 또 일이 진행되었고 어, 또 여기 와서도 우리 청년들의 헌신들이 예, 빛을 발하고 있고 뭐 우리 장인의 자매 같은 경우에는 뭐 뜨겁게 막 하진 않아요. 그러나 신실한 방송실에 신실하게 그건 뭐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그 신실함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구월동 참빛교회에서 예배 드리게 하시고 이 땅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감사합니다. 모든 순서 순서마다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심이었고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우리 모두가 느끼는 시간 되게 하시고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오늘 또 찬양을 준비하는 순간, 또 예배에 기도하는 순간, 또 성경을 봉독하는 순간, 시상식 가운데에도 우리의 주님의 역사하심이 있었기에 우리의 마음이 울컥하고 또 하나님의 감동으로 우리의 심령을 만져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드려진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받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중국 가족들도 함께 이곳에서 예배하게 하신 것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함께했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넘치는 은혜로 넘치는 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부족한 종이 예배할 때, 또 말씀을 전할 때, 성찬식을 행할 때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주님께서 은혜 베푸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삶으로 가슴으로 느끼는 시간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는 복된 시간이 될 줄 믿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어, 마무리가 아름다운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가을 되어지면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지만 단풍의 아름다움이다. 그리고 하루해가 졌을 때 석양의 아름다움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인생도 어떤 모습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름다운 인생이 있는가 하면 지저분한 인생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또 하나님께서 이제 믿음의 조상 누굽니까? 아브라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 동안요? 백 년 동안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죠. 아브라함이 백칠십 대에 자신의 생을 마무리하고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제 응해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영광을 또 기쁨을 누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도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브라함처럼 어떻게 해요? 우리의 삶을 마무리하고 우리의 삶이 축복으로 또 우리의 삶이 영광으로 마무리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아브라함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자신의 생을 마무리하는데 마무리하는데 마무리하기 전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어떤 땅을 주었어요? 가나안 땅을 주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식들이 너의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겠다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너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였죠. 이 세 가지 것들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는데 이 세 가지 것들을 아브라함은 다 준비하고 마무리하는 과정 속에 있지, 있지 않습니까? 첫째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그 가나안 땅을 얻을 수 있는 조건, 그리고 후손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뭘 준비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막벨라굴을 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성경 이십삼 장에 보면 창세기 이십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막벨라굴을 어떻게 해요? 샀다. 그리고 자신도 막벨라굴에 묻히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후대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종살이하다가 사백삼십 년 후에 가나안 땅에 돌아올 수 있는 하나의 터전을 마련해 놓은 게 누구냐면 아브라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까? 그리고 또 이십사 장에서는 믿음의 여인 누구를 얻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리브가를 얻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자기 아들 이삭을 통해서 또 며느리 누구를 통해서요? 리브가를 통해서 믿음의 후대를 이을 수 있는 터전을 다 마련하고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을 마감하는 이십오 제 오 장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십오 장에 돌아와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제 오 장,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후처를 얻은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지금의 정서로 봤을 때는 후처를 얻어서 자식을 낳은 게 정말 합당하냐, 그리고 백 살이 넘은 노인이 자식을 낳은 게 여섯 명이나 낳는 게 주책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의 문화 또 성경적인 이게 배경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게 된다면 이 아브라함은 뭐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기적이 일상이 되는 인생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렇죠. 백 세에 누구를 낳는다는 것이요? 자식을 낳는다는 게 가능하지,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그렇죠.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했다. 아브라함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나이에 자식을 낳는다는 건 불가능하다. 그리고 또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웃었죠. 왜? 내가 이제 생리가 끊긴 여인이다. 그래서 나는 죽은 몸과 같은 나에게 어떻게 자식을 낳느냐 하고 웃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죽은 몸과 같은 아브람 또 사라를 통해서 뭘 낳게 하더라는 거예요. 자식을 낳게 하더라. 그의 아들 이름이 누구죠? 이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누구를 낳게 하더라는 거예요? 후처 그두라를 통해서 자식을 여섯 명이나 더 낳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알기를 원한다는 거죠. 어쩌면 성경은 뭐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저분한 이야기처럼 보이는 건 다 빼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이 진실이고 사실이라는 걸 하나의 보여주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어떤, 어떤 일도 다 빼거나 그리고 다 삭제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다 기록하는 게 성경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이것을 기록해 놓았을까? 다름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인생, 아브라함의 삶은 어떻게 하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적의 삶이었다, 은혜의 삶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길 원한다는 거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기적 하나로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뭘 베풀어 주었다는 거예요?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 다시 이야기하면 은혜를 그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끊기지 않는 뭐가 되었다는 거예요? 가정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도를 각자 각자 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준 기적을 잃어버리고 살아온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참빛교회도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다 뭐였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적이었다. 그런데 여기 이사 올 때의 기적뿐 아니라 앞으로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할 거라는 거예요? 기적을 베풀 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단회적 기적이 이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은혜의 은혜를 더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처음에 받을 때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될 때는 뭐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감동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광야길에 걸었을 때, 출애굽할 때 뭘요? 홍해바다를 건너게 되고 광야에서 뭐가 내렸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나가 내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죠? 만나가 내린 걸 기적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그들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이런 맛을 본 건 정말 감동적입니다. 정말 이 은혜 놀랍습니다 하고 모두가 감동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갖게 되었죠. 그런데 시간이 흘렀습니다. 만나를 매일매일 베풀어 주시자 만나가 매일매일 베풀어 준 것 자체가 뭐였다는 거예요? 기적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기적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들은 만나를 먹다가 뭐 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만나 싫습니다 하고 원망과 불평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 인생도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 일상 가운데 기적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의 생명이 연장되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내 삶 가운데 베푸는 기적을 뭘로요? 기적으로 여기지 않고 살아가더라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 오늘도 내가 예배드릴 수 있음이 뭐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 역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죠? 여러분 각각 구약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하려면 뭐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제사장만이 어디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또 우리 이모 집사님이 기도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와 우리가 예배하고 찬송하는 이런 모습을 갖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평소에는 말을 하지 않은데 우리 이제 집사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주일날 예배할 때 올 때는 준비된 모습으로 와라. 그래서 복장으로 좀 갖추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나올 때 어떤 모습이요? 아빠 아버지이기 때문에 너무나 편안한 마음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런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는 것, 이것 자체가 뭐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적이고 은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저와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때 여러분들은 경험했을 것입니다. 예배를 드린다는 게 얼마나 감격이고 그리고 은혜로운 순간인지를 경험하게 되었죠. 우리가 찬양도 마음껏 못하게 되고 예배 드릴 때에도 사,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한다. 때로는 예배당에 예배가 끊기는 교회가 있어서 우리 교회는 그래도 작은 교회였기 때문에 영적으로는 큰 교회였지만 어떻게 하더라는 거예요? 숫자적으로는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예배 자 이제 방해를 받지 않았지만 큰 교회들은 예배당이 폐쇄되지는 그런 모습까지도 겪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어느덧 시간이 지나면서 예배 드리는 게 너무나 몰라 당연시 여기는 경우가 많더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으면 내가 예배당에 나올 수도 없고 또 예배할 수 없는 인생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또 우리 참빛교회 성도를 각자 각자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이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요? 매일매일 넘치는 역사의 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의 삶도 어떤 삶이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적이 일상이 되어지는 삶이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뿐 아니라 그의 자녀들을 주면서 뭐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삶은, 아브라함의 가정은 기적이 역사하는 가정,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은혜에 은혜를 더하는 가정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의 가정뿐 아니라 우리 참빛교회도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되어지는 역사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제 하나님 앞에 정리하는 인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육 절을 보겠습니다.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멘. 자기 생전에 뭐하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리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매일매일 내가 직장에 출근할 때 나는 오늘이 내 자신의 마무, 마지막 마무리가 될 줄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정리하고 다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유언을 써놓고 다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처럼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삶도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부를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의 삶을 뭐하고 살라는 거예요? 정리하고 또 하나님께서 부를 때 마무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이제 어느덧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항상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 오늘 주어진 하루에 대해서 감사할 뿐 아니라 여러분 각자 각자의 삶이 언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어떻게 해요? 뭐냐면 사명이 마무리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뭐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무리하는 모습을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시간 관계상 쫙 빨리 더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몇 절이냐면 우리가 몇 절이냐면 이제, 이제 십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아브라함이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들 누구에게요? 이삭에게 복을 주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었다. 아브라함이 복의 이제 복의 통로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 성도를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어떤 은혜가 있길 바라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야 된다. 우리 강영순 성도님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었죠. 뭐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요. 우리 강영자 집사님, 또 우리 권용학 집사님, 그리고 우리 강영자 집사님, 그리고 또 우리 강미아 집사님, 우리 뭐냐면 어, 김광 집사님을 어디로 인도했다는 거요? 우리 참빛교회로 인도하신 이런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께서 사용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뭐라 이야기 축복을 패스하는, 누군가에게 축복이 근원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삭에게 뭘 내줬다 이야기하는 거요? 축복을 패스하는 인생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성도를 각자 각자 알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또 우리 교회도 뭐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요. 누군가에게 축복을 전해주는 삶. 그리고 어제 우리 교회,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더라 이야기하는 거요. 이 교회에 보니까 지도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보면 한반도라는 저기 나라를 보면 남북으로 합쳐져도 이렇게 작은 나라인데 이 작은 나라가 남과 북으로 어떻게 해요? 저 이제 갈라져 있는 나라죠. 분단되어 있는 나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우리는 뭐더라 이야기하는 거요? 뭐냐면 복음으로 통일된 나라를 어떻게 해요? 뭐냐 물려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는 또 하나님께서 이곳에 예배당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참빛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교회로 우리가 후대들에게 물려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는 항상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정말 예배에 대해서 어떻게 사모하는 교회, 이런 것들을 영적인 어떻게 해요? 유산을 우리 후대들에게 어떻게 해요? 물려줄 필요가 있고 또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교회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기도에 때로는 금요 철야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응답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후대들에게도 뭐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아버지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영적인 유산, 유사, 유산이 있는 우리 교회로 누가 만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들어가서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축복의 통로로 귀하게 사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엘리야에서 누구로, 엘리야에서 누구에게로? 엘리사로 영적 흐름이 있더라. 그리고 또 모세에게서 누구에게요? 여호수아에게 이런 영적 흐름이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도 이런 아름다운 것들을 누구에게요? 후대들에게 물려주는 이런 모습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후대들에게 전할 뿐 아니라 여러분 각자 각자가 진정으로 기도하고 또 응답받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모두가 다 아브라함처럼 다음 세대의 축복의 통로가 되지는 역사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거듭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가 후대를 키우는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지역사회를 섬기고 여러분 각자 각자가 이 참빛교회가 이곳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지역이 복을 받고 또 여러분을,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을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어떤 모습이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생수의 근원이 되어서 예수를 만난 사람들에게 뭘, 뭐 어떻게 해요? 생명이 이제 증거됐던 것처럼, 생명이 그에게 임했던 것처럼 여러분 각자 각자의 삶도 하나님 앞에 축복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이제 소망하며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인생을 낭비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베푸는 기적이 삶의 일상이 되게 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 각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는 인생을 맛보는 삶이 될 뿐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 각자 아브라함처럼 축복을 패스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역사가 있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 각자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교회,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 찬양이 뜨거운 교회로 후대에게 전승하고 계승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는 우리 참빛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